둘이 덤비죠.
오케이 오케이. 아, 저희 사 년의 추억 한 번 더 쌓일까요?
<laughs>
유대를 한번 다시.
오케이, 가보자. 티키, 티키엔, 티키엔 타카로 가시죠.
알겠습니다. 띠기 라가 오라라.
티키, 타카.
오, 띠기 다카.
티키, 타카.
너무 씨.
티키, 타카.
아니 효과음 씨발.
티키, 타카. 티키.
떡비 떡비.
아, 깝시.
씨발.
아!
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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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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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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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띠기엔 타카
티키, 타카.
타카.
티키, 타카.
아이 씨발.
어디 여기?
나이스, 나이스. 나가 속여주고, 속여주고.
여기.
티키, 그림자.
떡비. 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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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제드 더블유였는데 방금.
<laughs> 여기.
어, 나이스. 아래로 가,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루 아루 아루.
초, 초원, 초원이, 초, 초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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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원이 존나게 달려.
초원이 초원이 다리 초원이 존나게 달리우. 초원이 존나게 달리우. 으, 쪽쪽.
선생님 고마워. 선생님이 운동장 백 바퀴 돌라 해서 골 낼 수 있었어.
씨발.
초원이 외국인인가요? <laughs>
<laughs> 초원이 사실 흑인입니다.
예?
오나라인가요?
<laughs> 블랙 초원.
초원이 어 옵사.
어, 어, 어.
이 새끼야 옵사 이 새끼야.
아!
나이스. 자, 자, 티키.
티키엔 라카 티키엔 따카 삭.
오 씨발 뭐야?
<laughs>
어, 뭐죠 방금?
방금 끌어치기입니다.
지금 실, 실, 방금 실축해서 했으면은 저거 씨발 상대팀 열받아서 벤치에서 뛰어나왔습니다.
아이.
아, 가만히 뒀으면 바로 역습 찬스였는데. 뛰기.
타카 뜨비.
뛰기.
자, 아, 씨발, 죄송해요.
뭐죠?
아니, 손가락이 두꺼워서 잘못 눌렀어요.
미친 새끼인가요 이거?
쏘리. 제 최용만입니다. 무전기로 쓴 최용만인가요 혹시? 입에 물 존나 많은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저 물 많습니다.
뱉으시죠? 거의
아 씨발 존나 웃겨서 게임을 못하겠네. 핫!
삭. <laughs>
어!
어이 개새끼야!
그렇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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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여기서 싹.
오!
아!
오! 좆될 뻔.
자, 다시 한번 갑시다.
뒤로 가다가 갑자기 꺾어서
나이스.
아니 뭐야 이게 에스씨.
E S C E S C
E S C E S C.
E S C E S C.
아니 씨발 멘탈 공격 있나요? <laughs>
자, 한번 가봅시다. 저 그거죠.
오! 여기?
맞아. 여기. 어?
싸나나. 오, 좋다. 여기 아!
지피 지피 차파코스타!
아, 이거 키컨 안 되는 게 좀 족같습니다. 이거 원래는 안 먹히는 골인데.
그죠?
어, 샷!
떡비 엔 따가
띠기. 띠기.
따가. 어?
아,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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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파울.
아,
이런 씨.
여기서 넣으시, 여기 넣으면 뭐 해주실 거죠?
여기서 넣으면 못 넣습니다.
어!
<laughs>
<laughs> 뭐죠, 맞았나요 지금? 복부 주먹으로 맞은 것 같은데.
<laughs> 예. 예, 지금 리버샷 쳐맞아서 지금 간 아픕니다. 샥!
샷! 아, 씨발, 뭐야!
워이스 로마 메리. 지금 아래 톡. 떡비.
오! 어, 저 새끼 몸을 날려가지고 그냥 미친 새끼.
이런 씨.
<laughs>
아니, 몸통 박치기 있나요?
으.
어?
가자!
저, 저분 아까 저 헤드락 걸었습니다.
갑니다. This is.
팬티 씨발 잡았. 어?
어?
나이스! <laughs>
아, 덕배로 차보고 싶은데. 사 팬티 씨발 잡아. 으.
아, 씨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왜?
<laughs>
아니, 씨발, 팬티 좀 땡길 수도 있지.
여기서 넣으면
남자니까 팬티 땡길 수도 있지.
<laughs> 여기 넣 여기서 넣으면 실제로 팬티 땡겨주세요.
네, 팬티 땡겨서 티팬티 만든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씨엣!
이 팬티. 오!
이발, 좆될 뻔했다. 남성성 일 뻔, 잃을 뻔했어요, 지금.
<laughs> 까비.
오, 퍽, 식! 떡비! 오, 팬다!
어!
어? 야, 이 개새끼야. 어?
어?
아니, 씨바라마.
아니, 공 받으러 오셔야죠.
아니, 뭐, 공 받으러 와요. 미치냐. 그, 뛰어가지고 슛하면 골인데.
<laughs> 이게 마음대로 안 됩니다. 옵사이드고요.
아니고요. 아! 까비.
자, 다시 가봅시다. 천천히. 뛰기.
타카가 없는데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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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야! 미친 새끼야. 어, 미친 새끼야. 야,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어, 이에이에스 눌렀는데, 어, 깜짝 놀랐네. 떡비!
어! 아, 씨발! 어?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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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 심판 씨부롤려나.
<laughs>
미친 씨발 탱탱불알 쌉새끼 저거. 세 에이에스. 오, 오, 오,
어!
어,
<laughs>
오.
어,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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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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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개구리 미친 새끼야.
개새끼야. <laughs> 아, 나와요, 나와요.
이런 씨발년. 어?
어.
어!
어, 뭐야, 왜 넘어지죠? <laughs> 씨발, 당황했나요?
아, 어?
쎄!
이거 때립니다. 이 새끼 때립니다.
아닌데요?
팬티, 팬티 잡아 당겨, 팬티, 팬티, 팬티.
세이에스.
어! 씨발년.
아니 미친 새끼.
아니, 태클 더블로 들어왔어.
아, 씨발, 말. 아, 막을게요, 막을게요, 막을게요.
왼쪽.
어? 아이, 씨발.
가자.
E F C.
아이씨.
이 렐루리.
감자 티키.
타카가 또 없는데요?
아, 야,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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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
아이, 씨발.
어, 와,
다 비켜, 개새끼, 다 비켜, 다 비켜.
어?
이발.
안 돼. 어? 핫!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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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황새 펭귄. 쎄!
아이씨.
<laughs>
이 와중에 게이지 개쓰레기가 진짜 맞췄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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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씨발. 아, 아.
샷!
아, 미친 새끼야. 롱샷 테이커 제대로 했어야지, 씨발.
롱샷 테이크.
하!
헐.
여기서 넣으면.
여기서 나오면.
<laughs> 여기서 오면 제가 키보드 할겠습니다.
<laughs>
아, 타임 안 해. 쓱비.
오.
어!
오!
아다다다!
즈!
아!
뛰어! 뛰어, 뛰어.
음. 초원이 초원이 초다다.
<laughs>
아니, 씨발.
아, 공항 줘봐, 빨리 빨리 공항 한번 줘봐요. 잠깐 할 거 있어서 그래. 잠깐 줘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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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요.
네, 드렸어요. 드렸어요, 드렸어요.
빨리 빨리 빨리.
아, 씨발.
아!
<laughs>
이때는 호루라기 존나 잘 보네 그냥.
아, 미친 새끼.